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드디어 파타야로 향합니다. 멀리서만 그리던 그곳, 이제 눈앞에 펼쳐지네요. 도심 속 활기와 여유로운 바닷바람이 함께하는 곳. 파타야에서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새로운 보금자리. 환한 미소와 따뜻한 환영 속에 문이 열립니다. 아늑한 공간과 향긋한 공기, 창밖으로 스며드는 파타야의 풍경까지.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흐를까요? 아직도 보고 싶은 게 많은데. 어제 도착한 줄 알았는데 벌써 돌아갈 시간이네요. 하지만 파타야 여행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당신을 기다리는 파타야 더라운지에서 계속됩니다. 귀국 전 더라운지에서 한 잔의 커피로 여유를 즐기고 타이버터샌드를 챙겨가세요. 여행의 맛을 집까지 이어갑니다. 파타야에서의 마지막 한 끼는 후회 없는 선택. 파타야 더라운지 박사부 식당에서 든든하게 정성 가득한 한식과 푸짐한 메뉴로 여행의 마무리를 완벽하게 채워드립니다. 여행의 피로는 여기서 끝. 파타야 더라운지 마사지에서 전문가의 손길로 몸과 마음을 풀어보세요. 여행 내내 걸어다니며 쌓인 피로와 긴장을 전문 therapist의 섬세한 손길로 풀어드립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어지는 부드러운 압과 시원한 스트레칭, 따뜻한 아로마 향이 마음까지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여행 내내 쌓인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최고의 선택. 파타야 더라운지 사우나는 따뜻한 열기 속에서 몸속 깊은 노폐물을 땀과 함께 배출하며 지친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줍니다. 포근하게 감싸오는 스팀과 상쾌하게 퍼지는 드라이 사우나의 이중 매력에 빠져보세요. 자연과 하나 되는 노천탕은 따뜻한 물과 바람이 어우러지는 완벽한 힐링 스팟입니다. 여행의 끝자락, 이 순간은 아쉬움이 아니라 또다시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 파타야의 하늘 아래에서 우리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더 라운지에서 그려보세요.